자, 서로 다른 두 복소수만을 원소로 갖는 집합 S가 다음의 조건, 두 조건을 만족시킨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가조건을 보면은 S가 1이랑 마이너스 2를 원소로 가지고 있지 않다는 얘기고요. 나 조건을 보면은 X가 S의 원소면 2x 플러스 1분의 x제곱 플러스 2가 S의 원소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별이 S의 원소면 그러면 2별 플러스 1분의 별 제곱 플러스 2가 S의 원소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자, 왜? 선생님, 굳이 왜 X로 놓은 걸 별이라고 생각해요? 라고 하자면은, 얘면 얘가 성립을 해야 되면, 얘면 성립해야 되는 애도 있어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2x 플러스 1분의 x제곱 플러스 2를 별처럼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2x 플러스 1분의 x제곱 플러스 2가 지금 S의 원소잖아. 그치? 이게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별이면. 그죠? 2x 플러스, 다시 한번 x면 성립해야 되는 식이 있듯이 얘면 성립해야 되는 식도 있을 거라고요. 그죠? 자, 그래서 얘를 별처럼 생각하는 거죠. 그럼 이 별 자리에 이 식이 들어가면 됩니다. 이 별 자리예요. 자, 그러면 분모는 뭐가 될까요? 2 곱하기 2x 플러스 1분의 x제곱 플러스 2가 되겠고요. 뒤에 플러스 1. 분자는 뭐가 되겠어요? 2x 플러스 1분의 x제곱 플러스 2의 제곱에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 자, 얘도 S의 원소여야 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좀 번분수니까 불편하니까 분모 분자에 각각 뭐를 곱해줄 거냐면은 2x 플러스 1의 제곱, 2x 플러스 1의 제곱을 각각 곱해줘서 좀 간단하게 만들어 보면 얘가 뭐가 되냐면, 자, 분모에는 2x제곱 플러스 2, 2x 플러스 1 플러스 2x 플러스 1의 제곱이 생기고, 그죠? 여기 분배돼야 됩니다. 여기 한 번은 약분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분배돼서 여기 두 개랑 약분되고요. 자, 분자는 뭐가 남냐면 x제곱 플러스 2의 제곱에 플러스 2 곱하기 2x 플러스 1의 제곱이 남아요. 자, 얘가 요 위에 있는 식인데요. 얘가 S의 원소여야 된다는 거야. 자, 근데 봐봐라. 집합 S는 두 복소수만을 원소로 갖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S다라고 하는 녀석은 알파, 베타 이렇게 두 개의 원소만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지금 보시면은 얘면, 선생님이 지금 네모로 표현할게요. 자, 네모가 S의 원소면, 파란색 네모가 S의 원소면 초록색 네모도 S의 원소여야 되고, 초록색 네모가 S의 원소면, 자, 빨간색 네모도 S의 원소여야 하는데, 그쵸?
그러면은 사실 얘가 어떤 꼴이어야 되냐면 요 놈과 요 놈이 파란색 네모랑 빨간색 네모가 서로 같은 꼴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야지 이제 알파가 S의 원소면 베타가 S의 원소다, 베타가 S의 원소면 알파가 S의 원소다. 이게 계속 반복되면서 두 개만을 원소로 갖는 S집합이 나올 거라 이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X가 S의 원소면 초록색 네모가 S의 원소고, 초록색 네모가 S의 원소면 빨간색 네모가 S의 원소니까 결과적으로 X랑 빨간색 네모는 같은 녀석이어야지 이 녀석이 계속 반복되면서 알파, 베타 두 개의 항만을 갖는 녀석이 나올 겁니다. 그러므로 자, 빨간색 네모가 이 녀석이 또 빨간색 네모죠. 자, 우리는 어떤 방정식을 세울 수가 있냐면 X는 자, 오른쪽에 2x제곱 플러스 2, 2x 플러스 1 플러스 2x 플러스 1의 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2의 2x 플러스 1의 제곱이다 라고 하는 식을 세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양변에 우변의 분모를 곱해가지고 이 녀석을 다항식으로 만들어 줄 건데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X 곱하기 2x제곱 플러스 2, 2x 플러스 1 플러스 2x 플러스 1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2의 제곱에 플러스 2의 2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요 녀석을 싹 다 전개해야 돼요. 싹 다 전개해가지고 식을 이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싹 다 전개해서 싹 다 왼쪽으로 가져갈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럼 무슨 식이 나오냐면 그 과정을 생략할게요. 그냥 분배해주고 완전제곱식 풀어주고 왼쪽으로 뭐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 되니까. 자, 그러면은 그 결과가 뭐가 되냐면 3x 4제곱에 플러스 6x 세제곱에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은 0이다가 됩니다. 자, 양변에 3분의 1을 곱해주면은요. 그러면 자, x 4제곱에 플러스 2x제곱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이다가 되고요. 자, 이거 이제 조길제법으로 x를 구할 겁니다. 자, 여기 세제곱이죠. 자, 조길제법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1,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0, 그 다음에 마 1, 그 다음에 마 2. 다 더하면 0이죠. 다 더하면 0이면 여기에 들어갈 숫자는 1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1, 1, 그 다음에 3, 3, 3, 3, 2, 2, 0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뭘 넣으면 되나요? 마이너스 2 정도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1, 마 2, 1, 마 2, 1, 마 2, 0이 됩니다. 자, 그럼 저 위에 있는 걸 인수분해 했을 때, 저 위에 있는 걸 인수분해하면 어떤 식이 나온다는 얘기냐면, 자, 여기랑 여기서 인수가 하나씩 나오고 얘가 마지막 인수가 되겠죠? 자, 그래서 x-1에 자, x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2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다 라고 인수분해가 되는데요. 그때 여기에서 x는 1이다, 여기에서 x는 마이너스 2다라는 근이 생기는데 이것을 만족시키는 요 x랑 1이랑 x는 마이너스 2는 s의 원소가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얘네들은 제외시켜야 되고요. 자, 여기에서 어떤 근이 생기냐면 x는 근의 공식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가 생기는데 바로 요 녀석이 s의 원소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s의 원소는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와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 이렇게 두 개가 있다라고 해주시면 정답이 되겠죠.